내가 왜 시험 공부를 안 했을까? 내가 왜 일찍 일어나지 않았을까? 저는 과거에 되게 후회를 많이 하던 사람이었어요. 불치하문이 묻는 걸 부끄러워하지 말아라. 이게 될까 말까 이런 거보다 일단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나의 커리어 과정 중에 이 프로젝트가 가장 좋았다. 그 파트너분들과 진짜 정말 후회 없이 했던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북미Pack개발팀의 장성환입니다. 네. <laughs> 저 운동을 좀 좋아하는데 운동하다 보면 이제 손바닥에 굳은 살이 많이 생기거든요. 손바닥에 상처가 나고 또 새로운 살들이 계속 돋아나다 보면은 웬만큼 운동해서 이렇게 상처가 나지 않고 아프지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막 상처가 막 별이 돼서 영광의 면류관이 돼서 제목처럼 그냥 남김없이 후회 없이 살아가는 저의 삶의 태도 혹은 일에 대한 태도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05라는 숫자가 있는데요. 저는 05학번입니다. 나이가 꽤 있죠. 올해 초구나. 올해 초에 성장지원팀에서 좋은 기회가 있어서 그 커리어 과정에 대한 교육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. 거기서 커리어를 5년 단위로 계획하는 걸 처음 들었어요. 저의 대학 시절부터 <laughs> 시작해서 지금 현재 그리고 제 향후의 미래에 대한 저의 커리어에 대한 생각을 좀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. 저는 과거에 되게 후회를 많이 하던 사람이었어요. 내가 왜 시험 공부를 안 했을까? 내가 왜 일찍 일어나지 않았을까? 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, 사실 대학에서도 적응을 잘 못했어요. 그래서 1년 반 정도 학교를 다니다 마지막 학기는 아예 안 갔어요. <laughs> 아, 내 학점은 선동열 선수 방어율보다 낫다. 그래서 전 0점대다. <laughs> 이렇게 자랑스럽게 얘기를 했던 추억이 있는데, 그렇게 그 학기를 마무리하고 제가 휴학을 시작했는데 그 휴학이 한 4년 정도의 시간이었습니다. 지금 돌아보면 그 시간을 좀 더 아껴 썼다면 내가 좀 더 발전적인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후회를 가지기도 합니다. 2010년에 제가 군대를 들어갑니다. 군대 얘기를 하면 조금 시간이 많이 길어질 것 같은데 꼭 드리고 싶어서 얘기를 하는 거는 군대에서 약간 남기지 않는 습관이랑 시간을 관리하는 습관을 길렀던 것 같아요. 밥도 안 남겼고요. 시간도 되게 효율적으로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쁜 습관들을 버릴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2015년도에 드디어 대학을 졸업하는데요. 그래서 도망치듯이 대학원에 들어갔고, 대학원에서부터는 이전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학원 시절 동안 최선을 다했고 저한테 주어지는 과제들을 남김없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대학원 졸업하고 2018년도에 LG에너지솔루션에는 LG화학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<laughs> 오늘 강연에 서게 된 사유가 결국엔 출원왕이라는 타이틀 때문인 것 같은데, 제가 출원왕이 어떻게 됐는지 말씀드려 볼게요. 도시락 배달하다가 <laughs> 출원왕이 됐다고 하면 이해되시겠어요? 저희 팀이 되게 바빴거든요. 이때 working dinner, working lunch 회의가 많았고 정문으로 도시락을 가지러 가는 날이 너무 많았어요. 근데 그게 제가 <laughs> 자존감도 낮아지고 되게 내가 이 회사에 도시락 배달을 하러 왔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그 답답한 마음에 옥상에 올라가서 잠깐 바람을 쐬는데 저희 팩개발에 좀 오래 계시던 부장님께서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부장님 저 요즘 <laughs> 도시락 배달하러 회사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그 부장님이 뭐라고 그러셨는지 아시겠어요? 부장님이 아, 그 도시락을 통해서 일이 좀 빨리 진행되고 그리고 또 성과를 낼 수 있으면 너가 회사에 기여하는 거 아니냐라는 말을 하더라고요. 사실 제가 기분 나쁜 티를 내려고 도시락도 안 먹고 굶고 안 시키고 이랬는데 가져와서 다 먹었어요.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은 게 특허 일들을. 그때 모델링도 하고 특허도 쓰다 보니까 다 자연스럽게 특허 개수도 늘고 출원도 많이 올라왔습니다. 이게 될까 말까 이런 거보다 일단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네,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게 저의 출원왕의 이야기입니다. 지금 이야기를 잠깐 드리려고 하는데 올해 북미 과제를 되게 열심히 했어요. 그 태도를 가지고 후회를 남기지 않고 그리고 열심히 하려고. 그렇잖아요. 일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. 근데 보면은 진짜 저희 파트분들, 저희 팀원분들 다 열심히 하세요. 그걸 보니까 아, 내가 못 쉬겠어요. 그래서 자극받고 열심히 합니다. 지금 저희 <laughs> 파트분들이 같이 계신데 그 파트분들과 진짜 정말 후회 없이 했던 것 같아요. 너무 즐겁게. 그래서 고객한테 받은 메일인데요. <laughs> 고객이 저희한테 나의 커리어 과정 중에 이 프로젝트가 가장 좋았다. 그리고 너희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내가 전진할 수 있었다. 마지막에 저 감사합니다 영어로 써놨는데 <laughs> 저희가 단체 티도 맞췄어요. 지금 저희 사원이 입고 왔는데 <laughs> 네, 그렇게 좋은 추억들과 그런 성장의 과정을 거치면서 제가 리더십에 대한 증명을 조금씩 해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리더십의 얘기를 드렸는데 제가 2025년이 되면 어느덧 회사에 들어온 지 한 7년, 8년 차가 지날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일을 하면서 실수한 부분이 기억에 남는 게 있는데, 제가 후배 사원이 들어왔을 때 모르는데 아는 척한 적이 있어요. 되게 부끄러웠고 되게 뭔가 좌절스럽기도 하고 속으로 그랬거든요. 근데 사자성어에 불치하문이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손 아랫사람한테 묻는 걸 부끄러워하지 말아라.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지금도 같이 일하는 파트 사람들 또 동료분들을 보면서 되게 자극도 많이 받고 여전히 많이 묻고 있어요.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. 회사가 학교도 아닌데 왜 자꾸 묻냐. 그 질문에, 그 답변에 제가 좌절하고 삐뚤어졌으면 아마 여기 서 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전히 그런 스탠스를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보고자 합니다. 네, 50이 되어서 제가 <laughs> 커리어 패스에 대해서 여러분과 다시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, 제가 생각하는 리더십은 겸손의 리더십입니다. CTO가 강연을 하실 때 겸손에 대해서 말한 적이 있어요. 겸손이 나를 낮추는 게 아니라 나로 인해 다른 사람이 높아지게끔 하는 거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저는 그 말이 참 와닿아서 제가 일할 때 저의 성과를 낮추는 게 아니라 같이 일한 사람들의 성과를 높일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누군가가 조금 어두운 시기를 걷거나 혹은 가장 찬란한 동이 트기 전 가장 어두운 새벽을 걷는 후배가 있으면 그 발등을 좀 비춰주는, 그 길을 비춰줄 수 있는 그냥 북극성 같은 <laughs> 북극성이거든요. 그런 사람이 돼 있고 싶습니다. 누군가 저의 손이 필요로 하면 저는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지금도 어떤 상황에 계실지 모르지만 견디거나 또 힘든 상황이거나 또 열심히 나아가고자 하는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응원하면서 저의 소소한 이야기를 이제 마무리해보고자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